최대한 또박또박 보시는 분들에게 잘 전달하고 싶다. 네, 그렇게 각오하고 왔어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의가 없는데. 뭐였더라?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번 주 서울특별시 교육청 소식을 전달하게 된 센스체크 아나운서 김민서입니다. 지난 이월 서울특별시 교육청은 인공지능 리터러시 교육을 지원하기 위해 두 종의 교육자료를 개발, 보급했다고 밝혔는데요. 인공지능 리터러시 교육은 왜 필요한 것이며 교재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이번 주 센스체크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챗GPT 돌풍이 불고 있죠. 챗지피티는 오픈 에이아이사가 만든 인공지능 챗봇으로 자료 검색은 물론 문장 생성, 번역, 심지어 소설까지 써주는 엄청난 능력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공지능이 점점 우리의 삶에서 필수가 되어가는 요즘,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더 편리한 삶을 살 수도 있지만 인공지능으로 인해 생겨난 윤리적 문제도 생각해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 챗봇이 거짓말을 하거나 특정 인종, 문화에 편향된 데이터를 사용자에게 전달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용자는 잘못된 정보를 사실이라고 믿는 등 사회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AI 개발자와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 인공지능 윤리교육과 인공지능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비판적으로 이해하는 인공지능 리터러시가 필수가 되어가는 거죠. 따라서 이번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 개발된 교육자료 또한 모든 교사가 전 교과에 연계하여 학생들에게 인공지능 리터러시 교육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인데요. 첫 번째 교재인 서울형 인공지능 윤리교육 자료에는 미래 교육의 핵심 가치와 인공지능 윤리 기준의 삼 대 기본 원칙을 융합하여 교육과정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인공지능 윤리교육 학습 지도안이 담겨 있습니다. 두 번째 교재인 교원을 위한 인공지능 첫걸음에는 인공지능 개념 정리는 물론 학생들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직접 에이아이를 활용하도록 하는 교육 방식이 담겨져 있습니다. 각 교재는 전자책 형태로 각급 학교에 보급되며 삼월부터 교육자료를 활용한 워크숍을 시작으로 교원을 위한 다양한 연수를 이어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앞으로 서울시 교육청이 적극적으로 펼쳐나갈 인공지능 교육정책이 기대되는 바입니다. 이상으로 센스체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